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 윤동주. 강처중 발문. 동주는 별로 말주변도 사귐성도 없었건만 그의 방에는 언제나 친구들이 가득 차 있었다. 아무리 바쁜 일이 있더라도 동주 있나? 하고 찾으면 하던 일을 모두 내던지고 빙그레 웃으며 반갑게 마주 앉아 주는 것이었다. 동주 좀 걸어보자구. 이렇게 산책을 청하면 싫다는 적이 없었다. 겨울이든 여름이든 밤이든 새벽이든 산이든 들이든 강가든 아무 때 아무 데를 끌어도 선뜻 따라 나서는 것이었다. 그는 말이 없이 묵묵히 걸었고 항상 그의 얼굴은 침울하였다. 가끔 그러다가 외마디 비통한 고함을 잘 질렀다. 아 하고 나오는 외마디 소리. 그것은 언제나 친구들의 마음에 알지 못할 울분을 주었, 울분을 주었다. 동주 돈 좀 있나? 옹색한 친구들은 곧잘 그의 넉넉지 못한 주머니를 노리었다. 그는 있고서 안 주는 법이 없었고 없으면 대신 외투든 시계든 내주고야 마음을 놓았다. 그래서 그의 외투나 시계는 친구들의 손을 거쳐서 정당포 나들이를, 나들이를 부지런히 하였다. 이런 동주도 친구들에게 거부, 굳이 거부하는 일이 두 가지 있었다. 하나는 동주 자네 시 여기를 좀 고치면 어떤가 하는 데에 대하여 그는 응화해 주는 때가 없었다. 조용히 열흘이고 한 달이고 두 달이고 곰곰이 생각하여서 한 편 시를 탄생시킨다. 그때까지는 누구에게도 그 시를 보여주지 않는다. 이미 보여주는 때는 흠이 없는 하나의 옥이다. 지나치게 그는 겸허 온순하였건만 자, 자식, 자기의 시만은 양보하지 않았다. 또 하나 그는 한 여성을 사랑하였다. 그러나 이 사랑을 그 여성에게도 친구들에게도 끝내 고백하지 않았다. 그 여성도 모르고 친구들도 모르는 사랑을, 회답, 회답 없고 돌아오지 않는 사랑을 제 홀로 간직한 채 고민도 하면서 희망도 하면서 쑥스럽다 할까 어리석다 할까. 그러나 이제와 고쳐 생각하니 이것은 하나의 여성에 대한 사랑이 아니라 이루어지지 않을 또 다른 고향에 대한 꿈이 아니었던가. 어쨌든 친구들에게 이것만은 힘써 감추었다. 그는 간도에서 나고 일본 북강에서 죽었다. 이역에서 나고 갔건만 무던히 조국을 사랑하고 우리말을 좋아하더니. 그는 나의 친구도 하려니와 그의 아이적 동무 송용구와 함께 독립운동의 제명으로 이 년형을 받아 감옥에 들어간 채 마침내 모진 악형에 쓰러지고 말았다. 그것은 몽규와 동주가 연전을 마치고 경도에 가서 대학생 노릇을 하던 중도의 일이었다.
무슨 뜻인지는 모르나 마지막 외마디 소리를 지르고 운명하였지요. 짐작컨대 그 소리가 조선 독립 만세를 부른, 부르는 듯 느껴지더군요. 이 말은 동주의 최후를 감시하던 일본인 간수가 그의 시체를 찾으러 북한 갔던 그 유족에게 전하, 전하여 준 말이다. 그 비통한 외마디 소리. 일본 간수야 그 뜻을 알리야만 저도, 느, 저도 그 소리에 느낀 바 있었나 보다. 동주 감옥에서 외마디 소리로 아주 가버리니 그 나이 스물아홉, 바로 해방되던 해다. 몽규도 그, 뭐, 그 며칠 뒤 따라 옥사하니 그도 제사였느니라. 그들의 유골은 지금 간도에서 길이 잠들었고 이제 그의 친구, 친구들의 소리, 손을 빌려 동주의 시는 한 책이 되어 길이 세상에 전해, 전하여지려 한다. 불러도 대답 없을 동주 몽규였건만 헛되나마 다시 부르고 싶은 동주 몽규. 강처중. 정지용 서문. 서울 알 것이 아니라 내가 무엇이고 정성껏 몇 마디 써야 할 의무를 가졌건만 붓을 잡기가 죽기보다 싫은 날. 나는 천일을 뒤집어쓰고 차라리 병 아닌 신음을 하고 있다. 무엇이라고 써야 하나. 재주도 탕진하고 용기도, 탕, 용기도 상실하고 팔일오 이후에 나는 부당하게도, 부당하게도 늙어간다. 누가 있어서 너는 일편의 정성까지도 잃었느냐 질타한다면 소화항론 없이 안침을 고쳐 무릎을 꿇으리라. 아직 무릎을 꿇을, 꿇을 만한 기력이 남았기에 나는 이 붓을 들어 윤동주, 시인 윤동주의 유고에 분향하노라. 겨우 삼십여 편 되는 유시 이외에 윤동주의 시인됨에 관한 목증한 바 재료를 나는 갖지 않았다. 호사유피라는 말이 있겠다. 범이 죽어 가죽이 남았다면 그의 호피에 감정하여 수남이라고 하랴 복동이라고 하랴. 범이란 봄이 모조리 이름 없었던 것이다. 내가 시인 윤동주를 몰랐기로소니 윤동주의 시가 바로 시로, 시고 보면 그만 아니냐. 호피는 마침내 호피에 지나지 못하고 말 것이나 그의 시로서의 그의 시인됨을, 알, 시인됨을 알기에는 그 어렵지 않은 일이다. 나도 모를 아픔을 오래 참다 처음으로 이곳에 찾아왔다. 그러나 나의 늙은 의사는 젊은이의 병을 모른다. 나한테는 병이 없다고 한다. 이 지나친 시련, 이 지나친 피로. 나는 성내서는 안 된다. 병원 중에서.
그 다음 동생 일주군과 나의 문답. 형님이 살았으면 몇 살인고? 서른한 살입니다. 죽기에는 스물아홉이에요. 간도에는 언제 가셨던고? 할아버지 때요. 지나시기는 어떠했던고? 할아버지가 개척하여 소지주 정도였습니다. 아버지는 뭘 하시노? 장수도 하시고 회사, 회사에도 다니시고 했지요. 아, 간도에는 시와 예수와 같은 것이 발효하기 비롯한다면 윤동주와 같은 세대에서부터였구나. 나는 감상하였다. 봄이면 재를 씻고 눈이 밝어 이브가 해산하는 수고를 다하면 무화과 잎사귀로 부끄러운 데를 가리고 나는 이마에 땀을 흘려야겠다. 또 태초의, 태초의 아침 중에서. 다시 일주군과 나의 문답. 연전을 마치고 동지사에 가기는 몇 살이었던고? 스물여섯 적입니다. 무슨 연애 같은 것이나 있었나? 하도 말이 없어서 모릅니다. 술은 먹는 것을 못 보았습니다. 담배는 집에 와서는 어른들 때문에 피우는 것을 못 보았습니다. 인색하진 않았나? 누가 달라면 책이나 서치나 거저 줍니다. 공부는 책을 보다가도 집에서나 남이 원하면 시간까지도 아끼지 않, 않, 않습니다. 심술은 순하디 순하였습니다. 몸은 중학대 축구선수였습니다. 주책은 남이 하자는 대로 하다가 함부로 속을 주지는 않았습니다. 코카사스 산중에서 도망해온 토끼처럼 들러리를 빙빙 돌며 간을 지키자. 내가 오래 기르던 여인 독수리야. 와서 뜯어먹어라 시름 없이. 너는 살찌고 나는 여위여야지. 그러나 간 중에서 노자 어천원의 허기심 실기복 약기지 강기골이라는 구가 있다. 천년 윤동주는 의지가 약하였을 것이다. 그렇기에 서정시에 우수한 것이겠고 그러나 뼈가 강하였던 것이리라. 그렇기에 일적에 그렇게 살을 내던지고 뼈를 차지한 것이 아니었던가. 무시무시한 고독에서 죽었구나. 스물아홉 세가 되도록 시도 발표해 본 적, 본 적도 없이. 일제시대 때 날뛰던 불문사 놈들이 그를 다시 보아 침을 뱉었, 뱉었을 뿐, 것뿐이나, 것뿐이나 무명 윤동주가 부끄럽지 않고 슬프고 아름다, 아름답기 한이 없는 시를 남기지 않았나. 시와 시인은 원래 이러한 것이다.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에게 처럼 십자가가 허락된다면 모가지를 들이우고 꽃처럼 피어나는 피를 어두워가는 하늘 밑에 조용히 흘리겠습니다.
십자가 중에서. 일제 헌병은 동설달에도 꽃과 같은 얼음 아래에 다시 한 마리 잉어와 같은 조선 청년 시인을 죽이고 제 나라를 망치었다. 뼈가 강한 죄로 죽은 윤동주의 백골은 이제 고토 간도에 누워있다. 고향 돌아온 날 밤에 내 백골이 따라와 한 방에 누웠다. 어두운 방은 우주로 통하고 하늘에선가 소리처럼 바람이 불어온다. 어둠 속에 곱게 풍화작용하는 백골을 들여다보며 눈물 짓는 것이 내가 우는 것이냐, 백골이 우는 것이냐, 아름다운 혼이 우는 것이냐. 지도 높은 개는 밤을 새어 어둠을 짓는다. 어둠을 짓는 개는 나를 쫓는 것일 게다. 가자 가자 쫓기우는 사람처럼 가자. 백골 몰래 아름다운 또 고향에 가자. 또 다른 고향. 만일 윤동주가 이제 살아있다고 하면 그의 시가 어떻게 진전하겠냐는 문제. 그의 친우 김삼불 씨의 추도사와 같이 틀림없이 아무렴 또다시 다른 길로 분연 매진할 것이다. 천구백사십칠 년 십이월 이십팔 일 지용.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 일부. 거리에서 천구백삼십오 년 일월 십팔 일. 달밤의 거리, 강풍이 휘날리는 북극의 거리, 도시의 진주, 전등 밑을 헤엄치는 조그만 인어 나. 달과 전등에 비쳐 한 몸 둘 셋의 그림자 커졌다 작아졌다. 괴로움의 거리, 회색빛 밤거리를 걷고 있는 이 마음, 성풍이 일고 있네. 외로우면서도 한 갈피 두 갈피 피어나는 마음의 그림자. 푸른 공상이 높아졌다 낮아졌다. 고향집, 만주에서 부른. 천구백삼십육 년 일월 육 일. 헌 집신자 끌고 나 여기 왜 왔노? 두만강을 건너서 쓸쓸한 이 땅에 남쪽 하늘 저 밑엔 따뜻한 내 고향, 내 어머니 계신 곳, 그리운 고향집. 기왓장 내외, 천구백삼십육 년 초. 비오는 날 저녁에 기왓장 내외, 잃어버린, 잃어버린 외아들 생각나선지 꼬부라진 잔등을 어루만지며 쭈룩쭈룩 구슬피 울음 웁니다. 대궐 지붕 위에서 기왓장 내외, 아름답던 옛날이 그리워서인지 주름, 잡, 주름 잡힌 얼굴을 어루만지며 물끄러미 하늘, 하늘만 쳐다봅니다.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 이 부. 새로운 길. 천구백삼십육 년 오월. 내를 건너서 숲으로, 고개를 넘어서 마을로. 어제도 가고 오늘도 갈 나의 길, 새로운 길. 민들레가 피고 까치가 날고 아가씨가 지나고 바람이 일고. 나의 길은 언제나 새로운 길. 오늘도 내일도. 내를 건너서 숲으로, 고개를 넘어서 마을로. 꿈은 깨어지고. 천구백삼십육 년 칠월 이십칠일. 꿈은 눈을 떴다. 그윽한 유무에서 노래하는 종달이 도망쳐 날아다, 달아나고 지난날 봄 타령하던 금잔디 밭은 아니다. 탑이 무너졌다. 붉은 마음의 탑이. 손톱으로 새긴 대리석 탑이 하루 저녁 폭풍의 여지도 없이. 오, 황폐의 쑥밭. 눈물과 목매임이여. 꿈은 깨어졌다. 탑은 무너졌다. 편지. 천구백삼십육 년 십이월. 누나, 이 겨울에도 눈이 가득히 왔습니다. 흰 봉투에 눈을 한 줌 넣고 글씨도 쓰지 말고 우표도 붙이지 말고 말쑥하게 그대로 편지를 붙일까요? 누나 가신 나라엔 눈이 아니 온다기에. 그 여자. 천구백삼십칠 년 칠월 이십육일. 함께 핀 꽃에 처음 익은 능금은 먼저 떨어졌습니다. 오늘도 가을바람은 그냥 붑니다. 길가에 떨어진 붉은 능금은 지나가던 손님이 집어갔습니다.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 삼 부. 장미 병들어. 천구백삼십구 년 유월. 장미 병들어 옮겨놓을 이웃이 없도다. 달랑달랑 외로이 황마차 태워 산에 보내걸나 또 구슬피 화륜선 태워 대양에 보내걸나 프로펠러 소리 요란히 비행기 태워 성층권에 보내걸나 이것저것 다 그만두고 자라가는 아들이 꿈을 깨기 전 이 내 가슴에 묻어다오.
자화상 천구백삼십구 년 구월. 산모퉁이를 돌아 농가 외던 우물을 홀로 찾아가선 가만히 들여다봅니다. 우물 속에는 달이 밝고 구름이 흐르고 하늘이 펼치고 파란 바람이 불고 가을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 사나이가 있습니다. 어쩐지 그 사나이가 미워져 돌아갑니다. 돌아가다 생각하니 그 사나이가 가엾어집니다. 돌아가 들여다보니 사나이는 그대로 있습니다. 다시 그 사나이가 미워져 돌아갑니다. 돌아가다 생각하니 그 사나이가 그리워집니다. 우물 속에는 달이 밝고 구름이, 구름이 흐르고 하늘이 펼치고 파란 바람이, 바람이 불고 가을이 있고 추억처럼 사나이가 있습니다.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 사 부. 병원 천구백사십 년 십이월. 살구나무 그늘로 얼굴을 가리고 병원 뒤뜰에 누워 젊은 여자가 흰옷 아래로 하얀 다리를 드러내놓고 일광욕을 한다. 한나절이 기울도록 가슴이 앓는다는 이 여자를 찾아오는 이 나비 한 마리도 없다. 슬프지도 않은 살구나, 살구나무, 가지에는 바람조차 없다. 나도 모를 아픔을 오래 참다 처음으로 이곳에 찾아왔다. 그러나 나의 늙은 의사는 젊은이의 병을 모른다. 나한테는 병이 없다고 한다. 이 지나친 시련, 이 지나친 피로. 나는 성내서는 안 된다. 여자는 자리에서 일어나 옷깃을 여미고 화단에서 김, 금잔, 금잔화 한 포기를 따 가슴에 꽂고 병실 안으로 사라진다. 나는 그 여자의 건강이, 아니 내 건강도 속히 회복되기를 바라며 그가 누웠던 자리에 누워본다. 새벽이 올 때까지 천구백사십일 년 오월. 다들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검은 옷을 입히시오. 다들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흰 옷을 입히시오. 그리고 한 침대에 가지런히 잠을 재우시오. 다들 울러, 울거들랑 젖을 먹이시오. 이제 새벽이 오면 날팔, 나팔 소리 들려올 계획다.
길, 천구백사십일 년 구월 삼십일일. 잃어버렸습니다. 무얼 어디다 잃었는지 몰라 두 손이 주머니를 더듬어 길에 나아갑니다. 돌과 돌과 돌이 끝없이 연달아 길은 돌담을 끼고 삽니다. 다진 쇠문을 굳게 닫아 길 위에 긴, 긴 그림자를 드리우고 길은 아침에서 저녁으로, 저녁에서 아침으로 통했습니다. 돌담을 더듬어 눈물 짓다 쳐다보면 하늘은 부끄럽게 푸릅니다. 풀 한 포기 없는 이 길을 걷는 까닭 걷는 것은 담 저쪽에 내가 남아있는 까닭이고 내가 사는 것은 다만 잃은 것을 찾는 까닭입니다. 서시 천구백사십일 년 십일월 이십일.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 오부. 봄이. 봄이 혈관 속에 시내처럼 흘러 돌, 돌, 시내 가차온 언덕에 개나리, 진달래, 노란 배추꽃. 삼당을 참아온 나는 풀포기처럼 피어난다. 즐거운 종달새야 어느 이랑에서 즐거움, 즐거웁게 솟쳐라. 푸르른 하늘은 아른아른 높기도 한데.